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의 상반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오게 하시고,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에 모든 복을 주시려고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죠. 너의 씨로 말미암아 세상 모든 민족이 복을 얻을 것이다. 그때 하나님께서 때가 참에 드디어 아브라함의 씨인 약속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. 사도 바울은 그래서 때가 참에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셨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죠. 과연 역사적으로 어떤 때가 찼던 것일까요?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가장 최적의 때를 찾고 계셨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역사에 개입하셔서 세계 선교를 준비하셨습니다. 세 가지 준비를 하셨는데요. 첫째는 로마 제국의 통일과 또 도로를 통해서 준비하셨습니다. 당시 지중해 연안 일대와 그 세계 전역으로 이 로마 제국의 영토는 엄청나게 컸는데 거기에 가장 잘 발달되어 있는 게 도로였습니다. 그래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팍스 로마나, 팍스 로마나라고 해서 로마의 평화가 이루어짐으로 해서 그 잘 뚫려진 도로를 통해서 모든 도시와 도시로 복음이 신속하게 전파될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것은 언어의 통일이었습니다. 당시 동지중해 동부 연안에 있던 그 헬라어를 쓰는 사람들이 그 헬라 언어는 사실 로마 제국 전역에 어디 가서든지 늘 통용할 수 있는 그런 언어였습니다. 그래서 성경이 코이네 헬라어, 보통의 그런 일상적인 언어로 기록이 되었던 것이죠. 그래서 선교사들은 이 코이네 헬라어 언어를 가지고 새로운 언어를 또 새로 배워야 할 필요 없이 그렇게 복음을 신속히 전할 수가 있었습니다. 세 번째 준비는요, 디아스포라 유대인과 회당을 통해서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습니다. 당시 수많은 유대인들이 각 지역 지역에 이렇게 흩어졌는데 그들이 모이는 회당이 있었습니다. 그 회당을 중심으로 이제 개종한 그리스도인들, 또 이방인이었다가 이제 들어온 사람들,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그 회당을 중심으로 모이면서 교회가 개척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. 이러한 하나님의 준비를 통해서 복음은 증거될 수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 세계로 흩어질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해주신 것입니다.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은 선교하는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코로나 십구 시대 이후의 시대를 또 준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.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세계 선교를 준비하시는 그 시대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또 주님을 더욱 소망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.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존귀하신 하나님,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많은 고통과 어려움 속에 빠져 있습니다. 하나님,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렇지만 세계 역사를 주관하시고 그 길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을 믿고 약속의 소망의 주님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민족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는 모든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 특별히 오늘 중국의 티베트의 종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. 그 종족이 여러 가지 어려움, 또 핍박과 환난, 또 세속 종교에 빠져 있습니다. 하나님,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티베트에 있는 암도 종족이 주님 앞으로 돌아와 참 목자 되신 주님을 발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며 그리스도를 따르는 운동이 그 종족 가운데 일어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. 모든 세계를 주님의 손으로 이끌어 가시는 역사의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